자, 받아 먹자. 어구, 잘하네. 아이고, 이제 해리. 자, 순돌이. 자, 하나, 둘. 어구, 잘하네. 자. 왜, 해리 왜? 응? 나무에 걸렸어. 응? 자, 받아 먹어. 자. 아이고, 잘하네. 자. 어우, 잘하네. 자. 자, 하나, 자, 받아 먹어. 자. 어구, 잘 먹네. 어구, 잘했어. 아이고, 순돌이 잘했네. 응? 이제 순돌이 간식 받아 먹을 수 있네. 어? 아니야. 자, 받아 먹어. 하나, 둘, 자. 어구, 잘하네. 자, 순돌이, 자, 하나, 둘. 아이고. 자, 순돌이 받아 먹어라. 하나, 둘. 아이고. 자, 자. 자, 자, 받아 먹어. 하나, 둘. 어이구, 잘하네. 자, 자, 순돌이 한 번 더 받아 먹어. 하나, 둘. 어이구, 잘하네. 하나, 둘. 아이고, 잘 먹었어. 해리, 이리 와. 이리 와. 나, 나, 해리는 던진다. 하나, 나. 자, 자. 응. 아이고, 잘했어. 자, 순돌이도 한번 해보자. 자, 순돌이, 자. 어이구, 잘했네. 자, 해리, 자. 어이구, 잘 먹었어. 자, 순돌이 던진, 하나, 둘. 어이구, 잘 먹네. 자, 자, 해리, 자. 어이구, 잘했어. 자, 순돌이. 아이고. 자. 가자, 산에 가자. 기다려, 아빠하고 같이 가야지. 기다려. 나무에 뭐가 있는데? 응? 왜?
일로 와봐, 일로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 혼자 어디 가노? 에헤이. 응? 왜 이리 혼자 가? 어, 할머니는 예?
내려갔어.
아, 할머니 차로 갔는 것 같다.
아이고. 가자.
가자. 자, 할머니 이제 가봐.
아이고, 풀로 다 뜯어먹네.
<laughs> 예, 지금 먹는 풀이 있더라고요. 그 맛있나? 가자. 더 가서 할머니한테 가봐. 해리 여기 왔어요.
맥스 안 왔어?
야, 안 왔어? 해리!
어, 내려가기 싫었으니까.
예, 추워서 오는 것 같아. 해리야!
어, 온다.
빨리 와.
해리야!
어?
어, 빠르다.
야.
<laughs> 아이고, 예, 그래, 그래, 그래.
네. 네 할머니한테 와서 있으라 했대. 어디, 응?
어, 그래, 그래, 인사해봐라.
어디 갔다 오노? 응?
어디 갔다 왔노?
야, 이거 내가 없어 나한테 놀랬는 것 같다. <laughs> 내가 없어갖고 놀랐는 것 같아.
예? 어.
응?
어, 저기 청설모들이 많던데.
예.
어디 가노?
이리 와, 하나. 예, 저 청설모 때문에 저런 것 같아. 에이. 갑니다.
해리야.
갑니다. 내일 뵐게요.
예.
아, 내일은 안 나오시네.
예.
예. 가자.
됐어.
네. 하나, 빨리 와, 가자. 사랑이 오러 가자, 이제 빨리.
아, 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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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. 안아. 자, 이제 가자. 이제 줄 잡고 가자. 줄 잡, 이제 그만. 이제 됐어. 많이 돌아다녔.